안녕하세요, 불개미 트레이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증거금 13,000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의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지표는 바로 ATR이라는 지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TR이라고 하면 Average True Range라는 지표입니다. 즉 평균 가격에서 얼마나 가격이 출렁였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AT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요 지표들과 혹은 보조 지표들과 연계해서 기준을 산정하는 데 도움을 주곤 합니다. 여기서 ATR을 왜 보조적인 역할로 좀 기준을 설정을 하느냐? 다른 지표들 대비해서 ATR의 산정 근거가 비교적 객관적이기 때문이에요. ATR의 산정 원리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오늘의 고가 마이너스 어제의 저가, 그리고 오늘의 고가 마이너스 어제의 종가, 그리고 어제의 종가 마이너스 오늘의 저가, 이 세 가지 요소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 하나를 산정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오늘의 고가가 100원이었다고 가정을 하면 어제의 종가가 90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즉 10의 가격이 나와요. 그럼 ATR은 10의 가격으로 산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ATR을 기준으로 고가와 저가 혹은 고가와 종가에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얼마나 벗어나 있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가 ATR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ATR이 비교적 다른 지표들 대비해서 가격 산정이 객관적이기 때문에, 즉 우리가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다른 보조 지표들과 같이 연계한 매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른 보조 지표들, 뭐 RSI라든지 stochastic, 뭐 MACD 같은 지표들을 볼 때 일정 가격 이상이면 매도, 일정 가격 이상이면 뭐 매수, 이런 형태로 활용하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이 ATR은 해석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즉 평균 가격에서 얼마나 진폭이 있었는가를 이야기하는 지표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다른 보조 지표들에서 볼 수 없는 타점이라든지 다른 보조 지표들 대비해서 비교적 객관적인 수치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자리를 예시로 들어볼 수가 있어요. 이 노란색 보이시는 노란색 선은 RSI라는 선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흰색 선이 ATR이라는 지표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수가 이렇게 쭉 하락을 했을 때 일반적으로 RSI가 현재 30 이하의 위치에 있을 경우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매수 포지션을 잡았다가는 주가가 이렇게 쭉 하락하는데 one-way 패턴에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RSI나 MACD와 같은 자리에선 현재 위치가 과매도 자리로 판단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ATR 같은 경우에는 쭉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줬죠. 어? 이상하다. 지금 현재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데 ATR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자리가 평균 가격에서 많이 벗어난, 즉 가격 이상의 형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현재 자리는 분명 새로운 추세가 좀 생겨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무턱대고 일반적으로 RSI와 같은 지표들을 봤을 때는 현재 자리가 과매도, 매수 포지션을 진입해야 된다라는 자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ATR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여기에서 하락이 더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노이즈에 당하지 않을 수가 있다.
자, 이러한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70 이상에서 이렇게 위치해 있을 때 RSI 같은 경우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진입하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ATR 같은 경우도 같이 함께 치고 나가고 있죠. ATR 가격도 10의 자리 이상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RSI만 단순하게 봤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도 포지션을 찍었다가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one-way 패턴에. 그런데 ATR과 함께 살펴보면 이런 자리에서는 기존의 10의 가격을 돌파하고 새로운 추세가 탄생하고 있다라고 예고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해봐도 되는 자리입니다. 즉 새로운 추세의 탄생을 좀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AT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oscillator 지표들에서 볼 수가 없는 그런 방향성을 알려주고, 제가 여기 영상에선 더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ATR을 기준으로 산정된 지표들이 비교적 신뢰도가 높은 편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촬영을 했던 켈트너 채널도 동일한 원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이외에도 뭐 일반적으로 제가 RSI와 함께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서 stochastic이라든지 여기서 뭐 EMA라든지 혹은 볼린저 밴드와 함께 연계해서 살펴봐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볼린저 밴드의 수축과 팽창의 원리를 같이 이용해도 굉장히 잘 맞는 지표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기서 ATR과 함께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 혹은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불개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